옷이 없으니까 우리 다 같이 입었어요.
아.
다 같이 입었어요. 진짜. 근데 이제 요새 와서는 지금 애들이 지금 이제 조금 돈도 있고 그러니까 옷을 살 줄 아는데 아직도 어릴 땐 입어요. 그럼 난 다리가 되게 가는데 양말 신으면 여기까지 치키려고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가요.
아, 늘어난 거죠, 늘어난 거죠.
네, 그리고 뭐 팬티 같은 것도 막 치키면 여기까지 이렇게.
아니, 팬티를 늘어뜨리는 사람은 과연 누굴까요?
아, 나도 잘 모르겠는데.
네. 아니, 우리 태욱은.
아, 옷 때문에 싸우기도 하는.
네.
이 속옷은 이게 다섯 명 속옷이 색깔 모양이 좀 비슷비슷해요.
맞아요.
그래갖고 어, 모르고 그냥 입는데 다음부터는 주의하겠습니다.
네. 어? 어? 안 때린다. 야, 형 안 때린다며.
이게 방구 꼈어 지금.
진짜 얼마나 즉석이냐면 노래하면서 진짜 햇반인 줄 알았어.
네. 에?
죄송합니다.
뭐라고요?
아, 태호야.
즉석, 즉, 노래하면서 즉석 밥인
네가 이 털모자를 이 더운 데서 썼더니 뇌세포가 녹았구나.
삼 분 카레도 아니고.
오백만 도전!
어우, 어.
너는 목구멍에 뭘 집어넣냐? 아, 목구멍에 뭐 다른 거 집어넣고 싶어. 이건 뭐 나오지 이렇게 나오지 말라고.
보여, 보여줄까?
이, 이 자식은 호루라기를 삼켰나 봐. 절로 가.
아.
절로 가네. 절로.
아.
지민아, 지민아 여기 봐. 지민아 이거 봐. 지민아, 지민아, 지민아 이거 봐.
아니야, 진짜 났어.
얘 자꾸 이렇게 먹으니까는 이렇게. 아. 그지, 그지.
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이 마이크 마이크 차면 이거 배 안에다 차서 똥배 나온 것 같은 똥배가 아니에요. 그게 마이크예요. 태호는 똥배고.
그리고 내 팬티 좀 입지 마. 야, 니 건 어떻게 입어? 니 거 입으면 목에다 걸쳐야 되잖아.
그, 그 우리 그 한밤의 티비연에 나왔을 때 눈이 그 단추 구멍 말고 단추 안에 있는 구멍 있지, 실 들어가는 그 구멍처럼 생겨서 이제는 단추 구멍처럼 생겨서 괜찮아졌어. 무슨 말인지 알지? 거기 사이.
근데 태호의 매력은 그거지. 뭐 멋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귀엽잖아. 아직도 어린데 그 아저씨의 외모를.
전 옷 벗은 외국인들도 많이 아저씨들 보고 그랬거든요.
예, 예.
다리가 진짜 길어요.
다리 길어요.
다리가 여기까지 온다니까 진짜. 근데 이거 이거 바지 내려온 거 진짜 주머니 여기 있대. 다리가 진짜 길어요.
무슨 주머니가 등에 있어요. 말도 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
아, 화장실 갈 때 이렇게.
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어.
뭔지 알지?
모르겠어요.
아, 진짜.
뭘 아, 긴 건 알아요.
아, 진짜 다리가 길어요. 어, 어.
아무리 길어도 등에 다리가 있다는 거.
아니 진짜.
어.
앉을 때 이렇게 앉아. 진짜 다리 길어요.
좋다, 좋다. 밥 잘 봐.
만지면 안 돼. 야, 태호야, 너 가까이 가지 마. 삼겹살 돼.
하나, 둘, 셋.
지야. 그건 변명 못하겠습니다. 아, 제가 동생들보다 아마 조금 더 늦게 잘 거예요.
근데 솔직히 제가 제일 아침에 맨날 일찍 일어나죠.
왜냐면 그 막내니까.
네. 준비를 다 하고 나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거든요. 준이 형 때문에.
네.
앞으로 좀 빨리 일어났으면 합니다.
에? 싫어.
자, 다음 질문 주시죠.
언제나 보면 귀여운 동생들이죠?
그 준이 형한테는 동생보다는 그 아들뻘이 되는 손자뻘이. 네, 어제는 정말. 그때 여름 칠월 달이었는데 한창 더울 때니까 이, 또 이분이 햇빛을 받으면 이거에 한 열 배가 까매져요. <laughs> 씩 웃는데 눈 하얀 동자랑 이빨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. 왕자 딱딱 입고 막 딱 이러시는 거예요. 오자마자 Hey, what's up, man? 뭐 그런, 무슨 처음 보는 사람한테 Hey, man! 막 그래요. 그래. 겁나갖고 어, 안녕하십니까, 저는 김태우라고 합니다. 근데 Yeah, man! 막 편하게 해, man! 앉아, man! Yeah, man! Yeah!
야, 저 새들 들어봐. 태우! 태우! 그러는 거 들어봐. 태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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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부른다, 태우야. 새들이.
보이지 않아 내게 있는 건 성냥 하나와 촛불 하나, 이 작은 촛불 하나 가지고 뭐 하나 촛불 하나.
이게 형이야. 모든 지오디 나머지 동생들 쉼터가 좀.
오. 그러면 괜히는 그 책임성, 책임성.
책임감이 강하고
언제나 네. 뭐든지 다 열심히 해요.
세 명의 매력을 말했잖아요.
음.
그게 준이 형한테 배운 거예요, 거의가. 그러니까 뭐 책임감이나 섬세한 거나 그리고 항상 변하지 않는 모습들이나 그런 게 준이 형이 갖고 있기 때문에 같이 살아가면서 다 어우러진 것 같아요.
음.
완벽해요. 네. <laughs> 잘생기고.
알겠습니다.
오, 우리 김태우.
왜 저 오래 했잖아요, 아까. 오래 하세요, 빨리.
왜 나한테 존댓말 하시죠?